여러분 반갑습니다. 솔로 캠퍼 육점입니다. 네, 오늘도 베란다 캠핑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사실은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삼월 삼십일일 일요일인데 어제 토요일날 캠핑을 가려고 했는데 오늘도 어제도 여전히 미세먼지가 나쁨입니다. 그래서 어제도 캠핑을 못 가고 베란다 캠핑으로 왔습니다. 지금 아침이에요, 아침. 솔직히 아침이 아니고 낮인데 오늘 제가 사실 아까 전에 잠시 노브랜드 갔다 왔거든요. 캠핑하면서 간단하게 먹을 안주가 뭐가 있을까 싶어서 노브랜드 갔다가 뭐 이것저것 사왔어요. 차근차근 소개해 드릴 건데 제가 딱 지금 먹고 싶은 게 이 짜장면, 노브랜드 짜장면 있더라고요. 천구백팔십 원. 진짜 싸지 않습니까? 편의점 같은 데 가가지고 뭐 짜파게티 같은 거 그냥 컵라면에 있는 것도 요새 천 원이고 뭐 좀 약간 프리미엄 짜장 붙으면 거의 천 원 중반대 후반대 이렇게 하잖아요. 이거 천구백팔십 원 주고 샀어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거 지금 냉동 제품이거든요. 냉동 제품이라서 이거는 캠핑 도구로는 조리를 할 수가 없어요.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 조리 방법에는 전자레인지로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간혹 캠핑장 보면은 전자레인지 있는 캠핑장도 있잖아요. 그때 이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광고나 협찬 아니고 제가 제 돈 주고 직접 산 겁니다. 조리 방법은 전자레인지에 약 오 분 정도만 하면 된다고 하니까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중량은 삼백삼십 그램이고요. 칼로리는 삼백칠십 킬로칼로리입니다. 영하 십팔 도씨 이하에서 냉동 보관해야 된다고 하니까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통기한이 보자. 음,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 오늘이 지금이 삼월달이니까 어, 넉넉합니다. 이거 맛 괜찮다 싶으면은 노브랜드 가신 김에 사놓으셨다가 짜장면 먹고 싶을 때, 이거 혼자 사시는 분들 짜장면 먹고 싶은데 한 그릇만 시키기 좀 그렇잖아요. 그럴 때 딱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오, 이런 비주얼, 이런 비주얼. 포장 깔끔하게 되어 있죠. 일단은 이거를 비닐을 열지 않고 약 오 분간 조리해라고 하거든요. 오 분 조리하고 나서 비닐 포장을 완전 개봉 후에 소스가 충분히 섞이도록 비벼서 드시기 바랍니다. 이게 또 용기가 딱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할 것 같네요. 일단 제가 요거 전자레인지에 돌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지고 왔어요. 와, 근데 신기한 게 오 분 동안 전자레인지에 돌렸는데 이 비닐이 안 터지네요. 근데 어, 이 용기 그대로 쓸게요. 그냥 저는 여기다가 담으려고 했는데 그냥 설거지하기도 귀찮고 여기다 그대로 쓰겠습니다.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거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이럴 때. 이야, 연기. 음, 냄새는 일단 짜장면 냄새 나요.
네, 음, 당근하고 그 다음에 완두콩 몇 개랑 옥수수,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 아무튼 요즘도 들어가 있고요. 소스는 어, 우리가 아는 그런 일반적인 중국집에서 나오는 그런 소스는 모양은 그렇게 안 보입니다. 냄새는 냄새는 어, 중국집에서 파는 짜장면 냄새 나요. 그러니까 진짜 맛있는 중국집 말고요. 예전에 막 요새도 있나 모르겠어요. 옛날에 한 십 년 전에는 막 중국집 막 옛날 짜장이랑 이천오백 원 팔고 막 그런 거 있었거든요. 딱 그런, 그런 냄새 나네요. 여기다 원래 고춧가루 좀 싹 넣어갖고 먹으면 맛있는데 제가 지금 입이 좀 헐어가지고 고춧가루를 지금 못 먹어서 오늘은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일단 비벼볼게요. 과연 냉동 짜장면 맛은 어떨지. 양은 뭐 그렇게 많진 않네요. 와, 천구백팔십 원 이 정도면 이런 비주얼입니다. 자, 원래 짜장면 단무지 먹어야 되는데 또 집에 단무지가 없어서 우리같이 혼자 사시는 분들은 야채를 먹어야 되잖아요. 대신에 요 그때 먹다 남은 거 알, 알, 알배추 이걸로 한번 먹겠습니다. 음? 제 옷은 소중하니까 옷을 좀 입고. 짜장면을 먹어도 티가 안 나는 석. 안 그래도 어깨 좁은데 더 좁아 보이겠네. 아침부터 술 먹으면 좀 그러니까 오늘은 대신 식혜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크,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네. 자, 한번 먹어볼게요. 면이 뭐 그렇게 좋은 면은 아닌 것 같아요. 음, 면이 생각보다 쫄깃쫄깃하네요. 확실히 짜파게티나 이런 거, 짜왕 이런 거랑은 확실히 면이 다른 것 같아요. 이게 더 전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일단 확실히 우리가 중국집에서 먹는 그런 짜장면 맛하고는 다릅니다. 다른데 맛있어요. 파는 짜파게티 이런 거랑도 완전히 다르고요. 짜파게티는 약간 좀 자극적이고 뭔가 짜잖아요. 이거는 뭔가 좀 삼삼하다 해야 되나? 약간 싱거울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딱 좋아요. 뭔가 담백한 느낌? 어, 괜찮습니다. 그렇게 자극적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짜장면 먹으면 뭔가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 한 번씩 있을 때 있잖아요. 그런 건 좀 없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천구백 원이면 이천 원이지 거의. 이천 원이면 괜찮다. 음.
그러다가 고춧가루 조금 더 뿌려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양이 좀 작나? 맛있네. 내 스타일이다. 딱 그 맛이에요. 짜장면 먹으면 좀 거북한 맛이 있는데 이건 그런 맛이 없어요. 맛은 달라요. 맛은 다른데 거북한 맛이 없어서 좋아. 음, 진짜 내 스타일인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전자레인지로밖에 조리를 못하니까 그게 좀 아쉽겠어요. 음, 괜찮다 이거 근데. 야, 이게 어떻게 천구백 원짜리 퀄리티야. 집에서 이렇게 간편하게. 다 먹었어요 벌써. 음, 소스 조금 남았는데 이거 숟가락으로 퍼먹어야겠는데? 음. 아, 밥알이 없네 여기는. 어, 맛있게 잘 먹었어요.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딱 이 맛에 맞습니다. 이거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이 싸다. 천구백팔십 원밖에 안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냉동 보관이 가능해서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합니다. 거의 육 개월 이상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노브랜드 간 김에 냉동실 공간 여유만 있으면은 보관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먹으면서 생각했는데 캠핑 가서 이걸 활용을 하려면 가장 좋은 점이 일단은 전자레인지가 있는 캠핑장에 한해서입니다. 아침에 솔직히 철수할 때 바쁘잖아요. 근데 또 애들 밥은 먹여야겠고 이럴 때 원래 보통 철수하고 나면 그때 배가 고프거든요. 철수하면서 뭐 식기 도구 정리해놓고 약간 출출할 때 그때 딱 전자레인지 돌려 먹으면 딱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용기까지 딱 있으니까 뭐 설거지할 필요도 없잖아요. 아침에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저의 재구매 의사는 다음에 또 재구매 의사 저는 있습니다. 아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하나, 둘, 셋.